<clears throat> 전산세무 이 급 오십팔 회 일반전표 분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 일월 삼일 날 최고생명의 당사가 가입한 퇴직연금의 이자가 오십만 원 입금되었대요. 그럼 이자 입금된 것만큼은 뭐라고 처리할 거냐? 우선 확정급여형 퇴직연금에 가입되고 있죠. 그러면 확정급여형 퇴직연금은 계정 과목을 뭘 쓰죠? 퇴직연금 운용 자산이라는 계정 과목을 쓰죠. 납입할 때 퇴직연금 운용 자산. 그래서 퇴직연금 운용 자산에 이자가 오십만 원이 더 붙은 거죠. 그럼 퇴직연금 운용 자산이 오십만 원만큼 더 늘어나면 되겠네요. 차변에 퇴직연금 운용 자산 오십만 원. 이거만큼 자산의 증가. 그거만큼은 이자죠. 그죠? 대변에 이자 수익으로 처리하시면 됩니다. 이 번 장기차입금에 대한 이자. 우선 이자는 계정 과목이 이자 비용이죠. 그리고 당좌수표로 지급했으면 대변에는 당좌예금입니다. 사옥은 이천십구 년 유월 삼십일 완공 예정이다. 지금 일월 십일 시점이고요. 아직 완공이 되지 않았죠. 그래서 이걸 자본화시킬 수도 있고요. 지금 자본화라는 말이 명확하게 안 나와 있어요. 그래서 건설 중인 자산이라고 하면 자본화시키는 거고요. 그리고 그냥 이자 비용이라고 처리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업회계 기준은 둘 중에 선택할 수 있거든요. 자본화할 수도 있고요. 또는 이자 비용이라고 처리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두 개 다 답으로 인정합니다. 삼 번. 오우, 삼 번은 주식을 뭐 한 거예요? 신주를 발행한 거죠. 주식을 발행하면 우선 차변에 만주 곱하기 액면가 오천 원짜리를 팔천 원에 발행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발행금액은 만주 곱하기 팔천 원, 즉 팔천만 원이죠. 이게 당좌 예금으로 입금됩니다. 차변의 당좌 예금 팔천만 원. 그리고 만주 곱하기 오천 원만큼 액면가액만큼은 자본금이 되죠. 그러면 주식을 발행하면 차변의 당좌예금은 팔천이고요. 자본금은 오천이 됩니다. 그럼 나, 나머지 차이 나는 금액은 사실은 주식 발행 초과금이 돼야 돼요. 그런데 여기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 법무사 수수료 이십오만 원을 현금으로 지급했대요. 그러면 현금으로 지급한 이십오만 원 차변에서 대변으로 보내죠. 그럼 결론적으로 돈 얼마 들어온 거냐면요. 팔천 들어왔지만 이십오만 원이 나간 거야. 자산이 팔천 들어왔지만 현금 이십오만 원이 나간 거예요. 결론적으로 돈 들어온 건 얼마냐면 팔천에서 이십오만 원을 뺀 금액이 들어온 거죠. 칠천오백 얼마야? 칠천구백칠십오만 원인가? 칠천구백칠십오만 원? 칠천구백칠십오만 원이 들어온 꼴이에요. 그러면 오천만 원짜리 주식을 발행하면서 자본금 결론적으로 칠천구백칠십오만 원이 들어왔죠. 그러면 액면금액이 오천이니까 이천구백칠십오만 원만큼이 뭐가 돼야 돼요? 주식 발행 초과금이 돼야죠. 근데 주발초 이천구백칠십오만 원 회계 처리해야 되는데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이 칠십오만 원 있죠? 그럼 주식 할인 발행 차금 칠십오만 원 상계하고 주발초는 이천구백이 되는 거죠. 이 문제 어려운 문제야. 네, 어려운 문제. 다시 한번 설명할까요? 봐봐. 무슨 얘기냐면 지우고 할까요? 이렇게. 자, 주식을 발행하면 액면가액만큼 자본금으로 처리하잖아요. 그래서 만주 곱하기 액면가 오천이면 오천만 원이 자본금이 증가한다고요. 자본금 오천만 원. 그리고 팔천 원에 만주가 들어오는 거잖아. 당좌예금은 팔천만 원이죠. 당좌예금 팔천이에요. 그럼 되게 간단하게 보면 액면가액 오천이고요. 그죠? 액면가액 오천. 발행가액은 팔천이 돼. 음. 이것만 봤을 때는 발행가액은 팔천이 돼요. 그러면 액면가액과 발행가액의 차이가 주식 발행 초과금이 되는 거잖아요. 되게 간단하게 되면 이거만큼을 주식 발행 초과금 삼천. 뭐 이렇게 처리하겠죠. 그죠? 근데 지금 보니까 변수들이 있어요. 법무사 수수료를 이십오를 현금만, 현금으로 지급했대요. 그러면 팔천 당좌예금으로 들어왔지만 현금으로 법무사 수수료를 이십오만 원만큼 지급했죠. 이렇게 이십오만 원. 결론적으로 돈 들어온 거는 자, 액면가액 오천만 원짜리를 발행하면서 발행가가 팔천 들어왔지만 현금으로 이십오만 원이 나갔잖아. 돈 들어온 거 얼마가 된다고요? 이거 차이 팔천에서 이십오만 원 뺀 금액이 정말 발행가액이 된다고요. 그 금액이 칠천구백칠십오만 원이었나? 칠천구백칠십오만 원. 그래서 칠천구백칠십오만 원만큼이 발행가액이 된다고. 그럼 칠천구백칠십오만 원, 액면가액이 오천인데 칠천구백칠십오만 원이 발행가액이니까 이천구백칠십오만 원이 주식 발행 초과금이 돼야 돼. 근데 뭐가 있다고요? 주식 할인 발행 자금이 있다고. 이천구백칠십오만 원이 주발초가 돼야 되는데 주식 할인 발행 자금이 차변에 있는 거죠. 칠십오만 원. 이천구백칠십오만 원 중에 차변에 있던 주식 할인 발행 자금을 칠십오만 원 빼면 주식 발행 초과금이 이천구백만 원이 된다. 요렇게 된다는 거죠. 어. 사 번. 외부 강사의 강연료를 현금으로 지급했고 기타 소득으로 처리한대요. 기타 소득. 강의료는 필요 경비를 작년까지는 팔십 퍼센트였지만 올해서부터는 칠십 퍼센트만큼 인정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기타 소득 어떻게 원천징수하냐면 삼백에 빼기 삼백에 칠십 퍼센트만큼을 필요 경비로 인정해요. 그럼 삼백에 칠십 퍼센트면 삼, 칠, 이십일, 이백십만 원이죠. 삼백에서 이백십을 빼면 얼마가 나와요? 구십만 원이 나와. 이게 기타 소득 금액이 됩니다. 이 기타 소득 금액의 이십 퍼센트, 소득세율 이십 퍼센트. 그래서 구십만 원에 이십 퍼센트 그러면 십팔만 원이죠. 어, 이 금액에 십팔만 원에 십 퍼센트가 지당, 지방소득세예요. 만 팔천 원. 여기 있죠. 그 다 합쳐서 십구만 팔천 원이죠. 그죠? 십구만 팔천 원. 십구만 팔천 원. 그럼 얘가 이렇게 되나? 어. 십구만 팔천 원만큼 원천징수한 거 뭐라고 한다고요? 예수금이라고 한다고요. 예수금. 그래서 원천징수한 거 교육훈련비 차변에는 예수금 십구만 팔천 원. 어, 그리고 나머지는 돈 줬겠죠. 그죠? 이백팔십만 이천 원. 이렇게 회계 처리하시면 돼요. 자, 오 번. 요 문제도 되게 잘 나와요. 우리은행의 정기예금이 만기가 돼서 보통예금으로 이체됩니다. 아, 보통예금. 그러면 보통예금으로, 자, 정기예금 차변에서 대변으로 가는 거죠. 그러면서 이자는 얼만데요? 사십이잖아. 이자 수익은 사십. 그럼 다 합쳐서 천사십이 들어와야 될 것 같은데 사십만 원의 세금을 오만 육천 원을 떼고 줘.
우린 떼고 받은 거죠. 그죠? 그러니까 천만 원이 아니라 보통 예금으로 천삼십사만 사천 원만큼 들어와요. 법인세 떼인 거 기중에는 뭐라고 한다고요? 선납 세금이라고 한다고요. 기중에 법인세 떼인 거 뭐라고 한다고요? 선납 세금. 중간에 법인세 낸 것도 선납 세금. 기중에 법인세 떼인 것도 선납 세금이라고 처리한다고요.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오십팔 회 기출문제 풀이. 음, 계속해서 열심히 하세요. 신뢰의 이름 이병진이었습니다.